자, 다산신도시 지도인데요. 먼저 여기 다산중학교 먼저 보시겠습니다. 다음 초등학교 보러 가보실까요? 초등학교와 중학교는 바로 붙어 있습니다. 제일 먼저 맨 위에 중학교가 있고 바로 밑에 초등학교가 있습니다. 지금 보시는 것처럼 좁은 길 하나만 건너면 바로 초등학교가 있는데요. 초등학교 모습 함께 보실게요. 이번에는 다산고등학교 모습 보실 텐데요. 먼저 중학교, 초등학교 두 개가 붙어 있고요. 길을 또 하나 건너면은 이렇게 고등학교가 나오고 있습니다. 고등학교 모습 가볍게 살펴보실게요.